어, 우리가 읽은 요한복음 십팔 장 삼십팔 절부터 사십 절까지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직전에 빌라도에 의해서 재판을 받는데, 재판을 한 빌라도가 아무리 예수를 죽일 만한 죄목을 찾기 위해서 힘을 다해도 그에게서 죽일 만한 죄목을 찾지를 못해서 이 사람을 어떻게 할까라고 고민하다가 마침 절기 때마다 하나의 전례가 있음을 기억해서 어, 그 전례라는 것은 어, 그날에 어, 죄수 중에 한 사람을 놓아주는 그런 전례가 있는데, 빌라도는 예수님을 놔주기 위해서, 풀어주기 위해서 사람들에게 이제 물은 것이죠. 어, 우리가 전례대로 한 사람을 놔줘야 되겠는데, 어, 너희는 유대인의 왕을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냐? 이렇게 합니다. 어, 빌라도는 어떻게 살아도 예수님을 살려주려고 합니다. 빌라도는 사람들을 향해서 예수를 죽일 수 있는, 또 죽여야 되는 죄목을 찾을 수 없음을 확인한 이후에는 힘을 다해서 사람들을 설득해서라도 이 사람을 살려줘야 되겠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물은 것이죠. 예수를 풀어줘도 되겠냐라고 이제 질문을, 어, 물은 것입니다. 그럴 때 사십 절에 어, 그들이 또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이 아닙니다. 그리고 바라바를 풀어주십시오라고 해서 예수님은 죽으시고 바라바는 살아나게 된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택한 이유는 빌라도는 어떻게 해서라도 예수님을 죽음에서 살려드리려고 애쓰고 있는데, 이때 빌라도가 예수님을 살려주려고 한 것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깨달아서가 아닙니다. 알아서가 아니죠. 빌라도가 어, 그 상황 속에서 예수님을 어, 죽이지 않고 살려주려고 했던 것은 예수님에 대한 신적 정체성을 알았기 때문이 아니고, 예수님에게서 정말로 이 사람을 죽여도 되는 죄를 찾지 못하니까 그러한 잘못을 저지르고 싶지 않아서 예수님을 살려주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반하여 유대인들은 빌라도를 향해서 끝까지 예수님을 죽이도록 종용하고 그렇게 외치는 것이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예수님을 어떻게 해서라도 살리려고 하는 빌라도에 비하여 예수님을 어떻게 해서라도 죽이려고 하는 유대인들이 어떤 사람이었는가? 이 사람들은 예수님이 예루살렘 입성할 때 자신들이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왕이여 하면서 환영했던 사람들입니다. 그 순간에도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이 없어서가 아니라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 그 와중에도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예수님을 환영했던 사람들이에요. 근데 이 사람들이 마음을 바꿔서 예수님을 죽도록 하고 있는데 빌라도가 보여주는 것처럼 어떻게 해서라도 살려내려고 하는 빌라도의 그 모습을 성경이 비춰주는 것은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유대인들이 도대체 그다, 그들이 예수님을 죽여야 할 이유가 하나도 없거든요. 근데 그들이 예수님을 죽이는 데 있어서 악착같이 어, 죽이기 위해서 모든 수단을, 모든 것을 동원해서 그렇게 몰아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 사람들은 왜 이럴까? 그리고 그들이, 음, 가, 그들이 그렇게 함에 있어서 그들을 그렇게 만들었던 요인이 우리들에게는 혹시 없을까? 오늘은 이 부분을 어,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우선 우리는 다시 한번 삼십구 절을 읽을 텐데요. 아, 사십 절을 읽을 텐데요. 사십 절 한번 일단 읽어봅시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이 사람들이 어, 그 소리 질러서 바라바를 살려주라 하고 예수님을 죽이라고 했던 이 사람들은, 이 사람들 중에는 나중에 구원받는 사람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어? 구원받는 사람. 틀림없이 구원받는 사람이 있죠. 예수님이 예수님을 죽일 때 십자가에 죽이라 한 표를 던졌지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그리고 나서 하나님의 은혜 속에 이들 중에 구원받은 유대인들이 틀림없이 있을 것입니다.
어, 이 사람들은 나중에 자신이 구원받은 뒤에 자신이 십자가에 예수님을 죽이라고 하는 많은 사람들의 함성 속에 자기의 목소리를 담아서 함께 했던 자신을 생각하면서 엄청난 충격을 어, 가질 것입니다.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구원받은 사람이라면 자신이 받은 구원에 대해서 말할 수 없는 하나님 앞에 어, 감사와 찬양을 올리는 사람으로 살았을 것입니다. 근데 그런 사람, 그런 사람들일 수 있는데 그 사람들이 왜 예수님이 예루살렘 입성할 때는 환영했는데 갑자기 마음이 바뀌어서 예수님을 죽이지 않으면 안 되는 사람들이 되었을까? 우리는 그 이유를 두 가지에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첫째, 첫째는 그리스도에 대한 지식이 부족했다. 어, 나중에 구원받은 뒤에 혹시 이 사람들 중에서 구원받은 사람이 있다면 구원받은 뒤에 이 사람들이 하나님, 성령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을 자신의 구원자로 영접하고 받아들이겠지만 외형적으로는, 외형적으로는 그 사람이 내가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모시겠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럴 때 이 사람이 생각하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와 그리고 지금 빌라도가 예수님을 살려주려고 하는데 살려주지 말고 죽이라고 할 때에 그 사람이 가지고 있던 그리스도 예수에 대한 지식은 전혀 다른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할 때에 우리의 믿음의 대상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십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대한 우리의 믿음의 대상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신데 내가 믿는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알지 못할 때 우리는 하나님을 제대로 신앙할 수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을 제대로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들이 신앙을 가졌을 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알게 하시기 위해서 계시해 주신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정말 충분히 충분히 알아가는 일을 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에 대한 정체성에 대해서 우리가 바른 정보와 지식을 가지고 있지 않을 때 우리의 신앙 패턴이 달라져요. 신앙의 방향도 달라져요. 신앙의 목적도 달라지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을 아는 지식이 얼마나 중요한가. 저와 우리 빛과 소금의 교회 성도님들은 이 소리를 지금 저하고 목회하는 동안 이십육 년 동안 귀에 귀딱지가 생길 정도로 날마다 매번 들어오셨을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또 해야 되는 이유는 그만큼 중요한 것이죠. 내가 믿는 하나님에 대해서 내가 하나님을 정확히 알아야겠다. 근데 성도들 중에는, 성도들 중에는 어떠한 성도들도 꽤 많냐면 사실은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지 못하는데 나름대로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죠. 사실은 그 경우가 제일 어려운 거예요. 내가 부족하고 어려우면 알려고 할 텐데 내가 부족하지 않다고 생각하고 내가 충분히 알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알려고 하는 노력을 하지 않을 테니까 계속해서 하나님을 아는 사람으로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으니까 그게 사실은 굉장히 위험한 것이죠. 더, 더 하나 생각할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충분히 알지 못해도, 하나님을 충분히 알지 못해도 하나님이 내, 나, 내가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사람이라면 우리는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마침내 하늘나라에 들어가겠죠? 그런데 하늘나라 들어가는 그 순간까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니까 하나님 자녀에게 하나님이 주신 복을 가지고 살 수 있거든요. 근데 그 복을 놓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자가, 하나님을 정확히 아는 자가 가질 수 있는 복을 하나님을 정확히 알지 못하니 교회 안에 있지만 그 복을 풍성하게 갖고 살지 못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뭐 조금 더, 어, 그래서 하나, 그리고, 어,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하나님은 무한하신 분이시잖아요. 하나님 무한하신 분이시죠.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관심이 없을 때에는 하나님에 대해서 모르는 게 없는 것처럼 보여요. 하나님에 대해서 관심이 없을 때, 하나님에 대해서 추적하지 않을 때, 하나님을 알려고 하지 않을 때는 내가 하나님을 모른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질 수가 없겠죠. 그죠?
그런데 하나님을 내가 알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순간에 하나님을 알려고 시도하면 그때부터는 내가 노력하면 노력할수록 모르는 하나님이 훨씬 많은 거예요. 신앙생활에 합당한 필요한 지식들은 계속 공급받지만 그러면서도 한편에서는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하나님을 모르는 게 더 많은 거죠. 그 앞에 우리는 겸손하여 낮아져서 엎드려서 그래서 따라합시다. 더 알아가는 삶을 살 수 있는 것이죠. 어? 그래서 목사가 성경을 더 보는 거예요. 권사님들이 온 지 얼마 안 된 성도들보다 성경을 더 많이 보는 거예요. 권사님, 성경 보는 게 재밌으십니까? 성경 보는 게 아주 재밌어요. 거짓말일 거예요. 그죠? 여러분, 성경 보는 게 재미나요? 근데 성경을 보면 신기합니다. 성경을 보면 놀랍게도 볼 때마다 내 눈에 새롭게 뜨는, 새롭게 이렇게 떠오르는 그런 내용들이 끝이 없는 거예요. 샘에서 물이 계속 솟아오르는 것처럼 끊임없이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계속 솟아나기 때문에 그 앞에 너무너무 신비로운 거죠. 그리고 감사한 거죠. 하나님을 알아가는 자의 기쁨입니다. 하나님을 알아가는 자는 그래서 더 겸손하죠. 더 엎드리고 더 다른 사람을 높이는 거예요. 왜? 그 사람이 나와 비교할 때 뛰어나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아는 자는 하나님 앞에 내가 얼마나 작은 자인 줄 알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을 항상 이렇게 올릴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우리 성도들이 부활주일을 맞이해서 또 이 유대인들의 실수를, 실패를 거울 삼아서 우리 마음속에 한 가지 더 다짐합시다. 하나님을 계속해서 알아가자. 여러분, 같이 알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 이 사람들이 실패한 이유가 뭘까? 예수님을 환영했던 입술로 예수님을 죽이라고 저주를, 저주의 소리를 내는 그 두 번째 이유는 무엇일까? 신앙에, 이것도 앞에 거 하나님에 대한 아는 지식과 관련되어 있지만 좀 더 디테일하게 나눠서 설명을 하자면 신앙의 방향과 신앙의 목적이 하나님 중심적이지 않고 나 중심일 때 그 사람은 신앙에 틀림없이 어려움을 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뉴에이지 성경 공부하면서, 뉴에이지 성경 공부하면서 뉴에이지 성경 공부를 하는 대부분의 성도들은 그러한 고백을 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내가 성경을 알았었는데 성경이 이렇게 이 부분을 이렇게 얘기하고 있다는 것을 오늘 다시 봅니다. 처음 봅니다. 이런 고백들을 많이 듣거든요. 그런데 그 내용 중에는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많은 신앙의 인물들이 나타나는데 그들은 우리에게 성경 안에 존경해야 되고 우리가 본받아야 되는 믿음의 조상들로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펼치기 전에 그들이 굉장히 뛰어난 사람이구나 라는 것을 생각하고 성경을 읽게 돼요. 그리고 나서 성경을 펼쳐서 읽는데 더 놀라운 사실은 성경에 그렇게 돼 있지 않아도 성경을 읽는 중에도 이 사람은 정말 뛰어난 믿음의 사람이구나 라고 인식을 하며 읽어내고 있는 거죠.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주려고 하는 내용을 읽어내지 못하고 내가 보고 싶은 내용을 계속해서 보게 되는 거예요. 대표적인 사람이 우리가 아브라함 같은 사람이죠. 아브라함도 마찬가지고 야곱도 이삭도 모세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아브라함의, 아브라함만 우리가 생각을 해도 혹은 모세를 생각만 해도 그들이, 그들이 하나님이 명령하신 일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했으면 언제나 아멘하고 순종하여 더 열심히 충성을 다했을 것이다 라는 것이 우리 머릿속에 있는 거예요. 그들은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이니까. 그런데 막상 성경을 펼쳐서 읽으면 그분들의 그 신앙에 있어서의 오류가 굉장히 많이 나타나는 것이죠. 아브라함도, 아브라함도 그렇고 어, 모세도 그렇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우리가 생각한 것만큼 깔끔한 신앙의 그런 모델로서 제시되는 그런 인물이 거의 없잖아요. 다 하나님 앞에서 오류를 범하고 있는 모습들을 우리가 보는 것이죠. 대표적으로 모세라고 하는 사람은 모세라고 하는 사람은 사십 년 동안 애굽 공주 밑에서 왕자로 살았어요. 그 자리에 가만히 있으면 차차기 왕이 될 수 있는 사람인 거예요. 애굽의 바로가 되는 거예요. 바로가. 그런데 동족을 돌아봐야 되겠다. 이 마음을 가지고 어느 날 궁을 나와서 사람들을 살핍니다. 그때에 이차저차 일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럴 때 모세가 어떤 생각을 했다 그랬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할 것이다. 하나님이 나를 도우실 것이다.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내 동족들이 그러한 나를 알아줄 거다. 근데 알아주지 않았거든요. 결국에는 도망자가 되어서 도망을 하게 되죠. 쫓기게 되죠. 그리고 미디안이라는 광야에 가서 그냥 목동으로서 사십 년을 살게 되는 거예요. 나중에 팔십 살이 되었을 때 하나님이 다시 나타나셔서 그에게 출애굽시키라고 하는 명령을 주셨을 때 그가 화를 냈다고 했잖아요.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모세에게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과 하나님 일에 대한 방향과 목적이 하나님 중심적이지 않고 자기 중심적이었다는 거예요. 나는 이러, 이래서 신앙생활 하는 거야. 내, 내 신, 나는 나의 신앙생활을 통해서 이러한 것을 목적하고 있어. 나는 내 신앙을 이러한 방향으로 만들어 갈 거야. 라는 것이 많은 성도들 안에 신앙의 모양입니다. 그것이 자기중심적인 거죠. 하나님 중심적인 게 아니죠. 하나님을 아니 내 신앙의 목적은 이것이어야 되겠어. 하나님을 아니 내 신앙의 모양은 이러해야 되겠어. 하나님을 내가 알아보니 하나님은 내 신앙의 패턴이 이런 패턴이기를 원하셔. 그래서 지금 여러분이 보는 나의 이 신앙의 모양이 만들어진 겁니다. 하고 가야 되는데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신앙의 모양도 방향도 목적도 아닌 자기중심적으로 갖고 있다 보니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계획을 가지고 나를 이끌어 가실 때 하나님의 계획과 나의 생각했던 방향, 목적이 다르면 무엇을 구원과 상관없이 하나님에 대해서 그리고 하나님의 하나님이 주신 신앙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들을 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 정말 계셔? 이러다 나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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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사실은 하나님 계시지 않는데 내가 신앙생활 하는 거 아닐까? 이렇게 신앙생활 하다가 나 지옥 가는 거 아닐까? 모든 것들을 하나님 말씀 위에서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자기 생각과 머릿속에서 만들어내 결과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지금 예수님을 죽이는 사람들이 예수님이 입성할 때 왜 환영했냐면 자기들의 입맛에 맞았거든. 자신들이 목적했던 게 있었는데 그 목적을 예수님이, 예루살렘 입성하시는 예수님이 성취시켜 줄 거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자신들을 로마에서 해방시켜서 세상 그 권력으로부터 해방시켜서 자유케 하시고 왕, 예수는 우리의 왕이 되어서 우리의 평화의 왕이 되어서 우리를 다스릴 것이다. 우리는 세상을 호령하면서 살 거다. 이러한 세상적인 자신의, 자신들 중심의 목적이 있어서 오시는 예수님을 환영했는데 예수님이 오셔서 내가 너희들의 왕이 될 거다. 내가 너희들을 통치할 거다. 이제 로마도 너희들을 건드릴 수 없을 것이다. 로마 왕 내가 굴복시킬 거다. 뭐 이래야 되는데 나 이제 죽는다. 나 이제 죽을 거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자 그들이 그 예수님을 더 이상 따를 수가 없는 거죠. 왜? 자신들의 생각 속에 만들어진 목적하고도 다르고 자신들이 생각해, 어, 가지고 있는 목표도 성취가 불가능할 것이고 자신들이 바랬던 것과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는 것을 보면서 예수님을 죽이라고 하는 저주의 소리를 내는 입술들이 된 것입니다. 우리는 어떨까요? 저와 우리 성도들이 이번 부활주일 집중기도에도 함께하고 있는데 이 집중기도에 함께하고 또 말씀도 함께 보고 성경책을 읽으면서 또 기도하면서 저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리의 신앙의 모양, 신앙의 방향, 신앙의 목적, 이런 모든 것들이 이런 모든 것들이 내게서 나온, 내게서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서 나한테 주어진 것으로 바꾸는 그런 한 주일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찬양했던 입술을 가지고 나중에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입술로 사는 우리 자신을 보게 될 것입니다. 여기에서 실패해서, 여기에서 실패해서, 이것에서 실패해서 신앙의 어려움을 겪는 성도들이 적지 않다는 것. 정말로 적지 않습니다.
만약에 이것이 정확하게 하나님에게서 나온 것으로 만들어지는 신앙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은요, 그 사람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마치 반석과 같아서, 큰 바위와 같아서 어떤 폭풍우가 일고 그냥 바람이 몰아치고 해도 끔쩍 않고 그 자리에서 흔들림이 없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흔들리는 이유는 무엇인가? 우리가 하나님의 것으로 무장되지 않아서 그러죠. 무엇으로 무장됐냐? 내 것으로 무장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둘 다 무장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겉모습으로는 잘 볼 수가 없어요. 아, 이 사람 정말 열심히야. 열심히 힘을 다하고. 근데 나중에 보니 힘없이 무너져요. 왜 그러냐? 자기 것으로 무장되어 있는 사람은 그런 것이죠. 하나님의 것으로 무장되어 있는 사람은 절대 흔들림이 없을 것입니다. 이번 부활주일에 우리 자신을 이런 방향으로 만들어 갈 수 있는 지혜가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통해서 우리 성도들에게 풍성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오늘은 집중 기도의 중에 있기 때문에 수요일이었지만 두 가지를 두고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도할 때 첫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은 우리가 말씀 들은 것처럼 하나님, 내 신앙이 하나님에게서 나온.